서울 동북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를 위해 추진되고 있는 우이 신설 경전철 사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자금난을 겪고 있는 민자 사업자와 서울시와의 갈등 때문인데요. 서울시의 첫 번째 경전철 사업이 완공을 앞두고 삐걱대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올 십일월 개통 예정인 우이 신설 경전철입니다. 하지만 개통 삼 개월여를 앞두고 모든 공사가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자금난을 이유로 민자사업자가 서울시의 수익성 개선을 요구했는데 서울시는 불가하다는 입장을 밝혔고 결국 사업자가 공사 잠정 중단을 통보한 것입니다. 개통 후 하루 이용객이 당초 예상했던 십삼만 명에 못 미쳐 적자가 예상된다며 대주단의 대출도 중단된 상황. 사업자인 주식회사 우이신설 경전철은 금융권 조달을 위한 서울시의 보증을 요구했지만 서울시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뭐 시민 불편이 좀 감소되더라도 민간사업자한테 원칙적으로 뭐 제재를 한다든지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민간사업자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공공기관이 하나의 그 일반 개인 민간기업에 채무 보증을 해줄 수는 없거든요.
서울시는 더 나아가 공사 중단에 대해 강력한 제재에 나선다는 입장입니다. 공사 재개 명령과 함께 과태료 부과와 손해배상 청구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이 신설 경전철 공정률은 팔십팔 퍼센트로 마무리 단계입니다. 계속 양측이 평행선을 달린다면 개통 지연은 불을 보듯 뻔한 상황. 강북 지역 교통난 해소를 기대했던 우이 신설 경전철 사업의 난항으로 주민 불편은 물론 동북선을 비롯한 나머지 경전철 사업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